여기! 그렇지. 넌 죽어. 이 새끼야. 제발, 제발 한 대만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일단 한 대 맞아. 질문은 나중에 하고. 내가 구해줄게.
일 레벨부터 세트는 이 레벨, 그, 이를 찍고 오든 Q를 찍고 오든 그냥 세, 그냥 세요. 예, 제일 까다로운 게 일 레벨부터 그냥 이 찍고 안면강타 찍고 미니언 먹으러 오는 거 그냥 그 딜교 해버리는 세트가 제일 어렵거든요. 아, 안 피했습니다. 저건 지금 운 좋게 피해진 거고요. 대놓고 들어오겠다 싶으면은 그냥 앨리스가 오니까. 와, 아프다. 와, 이, 이게 바로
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크, 앨리스도 죽어? 야, 이게, 이게 바로 세트의 위협이. 아,
벽을 치려면 호랑이다. 어흥! 벽을 치려면
이씨 걸어봐, 걸어봐, 걸어. 간다! 저거 안 죽은 거 실화야? 룰루? 룰루 안 죽은 거 실화냐고.
내 방식대로.
용이라도 먹었으니 다행이지. 저거 용이라도 못 먹었으면 나 진짜 울었다. 진짜. 서른여덟 살 남자가 우는 거 보고 싶어? 이씨.
호랑이다. 어흥!
세트한테 쳐주고, 그거 루시안. 너 아까 도망 잘 가더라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어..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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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! 살려줘! 살려줘! 어, 무서워. 아니, 이분들이 나만 죽일라 그래. 아, 마지막 한타. 그걸 부른 것 때문에 이겼다고 생각해야지. 엥. 게임, 안녕. 안녕. 아, 아우, 끌렸으면 이거, 이거 끌렸으면 이거 죽었을 수도 있어요, 이거. 그니까, 그, 이, 이 라인, 여기 라인을 나가면, 나가서 다리우스를 만나면 다리우스가 유체화랑 풀이 있다. 그러면은 죽는다고 봐야 돼요.
호랑이다. 어흥!
이렇게 가면은 밑으로 헬. 아, 놔주지. 아, 아, 킬 좀 주지. 아, 아, 욕심들이 너무 많네, 사람들이. 어, 이거 바론 아닌, 바론, 웬 바론? 어, 바론 먹고 두 개 제압? 좋은 거냐, 나쁜 거냐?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이거 궁으로 지평선 뛰어넘을 거예요. 일단은 오케이. 어우, 겁나 집중했네.
아이 기모지?
이엔 죽었죠? 아! 킬을 딱 따는 순간 풀로 베이가 궁 안 맞으려 그랬는데 그게 안 됐어요. 아, 먹을 수 있냐? 아마테라스! 얌전히 죽으세요. 오케이. 다리우스 컷. 이거 강제 이니시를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호롤롤롤롤롤. 이거 게임 끝났다. 게임 끝났어. 게임 끝났어. 아, 발버둥 치지 마. 발버둥 치지 마. 게임 끝났어. 이지야. 얌전히 죽어라. 이건 죽었지? 이 새끼 다리우스 어디가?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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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넌 죽었지. 나이스. 우리 팀 원딜이 버티라고 하네요. 아이고, 미드도 버텨서 캐리하라고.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야?
호랑이다. 어흥!
뒤 그게 돼가지고. 오케이. 그러면 시야 풀, 풀 뺐고. 자, 여러분 집을 살짝. 호호, 집을 안 가겠다. 지금 오, 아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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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뭘 여기서 나오세요? 어, 야메떼? 아, 야메떼 오네가이? 야메떼? 야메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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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이 실장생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안 되긴 해. 아, 궁이. 궁이 있었어. 근데 나 저거 사실 잡을 자신이 살짝 없기는 한데 놔주지. 쥐가 처먹네. 아, 이거 태 완전 잘못 탔다. 태를 너무 잘못 탔다. 아, 이거 태를 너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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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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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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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자. 에휴. 그렇지. 아우, 제압키 좋았어. 야야야야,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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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태를 탄 의미가 없었다가 생겼어. 아, 아, 우리야. 원래 얘들아.
호랑이다. 어흥!
아, 들어갈 사람이 아무도 없냐. 아, 이거 들어갈 사람이 있어야지 같이 시, 시너지 내가지고 들어가는데.
이거 이 새끼 벌레 새끼야. 이 벌레 새끼야. 이 벌레 새끼 죽여! 벌레 죽여! 벌레를 죽여! 아, 벌레가 너무 세, 세, 센데? 왕벌레인데 이거? 벌레가, 벌레가 왕벌레인데? 징크스는 또 가렌한테 킬을 주고 어떻게 해야 될지. 여기! 그렇지. 넌 죽어, 이 새끼야. 제발, 제발 한 대만. 오케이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
호랑이다. 어흥!
되나? 되고 있는 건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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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아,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! 어우, 살았다, 살았다. 어우, 어우, 어, 어, 벌레가 너무 세요. 벌레가 너무 세. 그만해, 그만해.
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우, 징크스는 또 죽냐? 야, <laughs> 개웃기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에라이. 페이크다. 페이크다, 이 병신들아! 아!
어, 그 코그모 다른 거를 잘라도 코그모를 이길 수가 없어. 와, 여러분, 벌레가 이렇게 무섭습니다. 벌레 퇴치를 하지 않으면 이런 결과가 옵니다.
신고하십시오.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야, 겨우겨우 막았어. 겨우겨우 겨우겨우 막았어. 겨우겨우 막았어. 겨우겨우. 이 바론 한 바론의 모든 것을 건다. 코그모가 없기 때문에. 개새끼야, 개새끼야. 웅지야, 저 새끼 잡아. 저 새끼를 잡아야 돼. 저 새끼 잡아야 돼. 여기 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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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이걸로? 얘들아? 튀어!
이거나 먹어라!